고딩 엄빠 후기.
엄!
아니, TV에서 고딩 엄빠를 우연히 봤는데 좀 놀랬어요.
어땠어요?
<laughs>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됐구나.
<laughs> 옛날에 우리나라였으면 약간 보수적이라서 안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사연인데, 맞아요.
어, 오.
저는 요즘에 고딩 엄빠뿐만 아니라 요즘 유튜버들 다 애기 나오는 거 아세요?
음.
알아요, 알아요.
알아?
본 것 같아.
고딩들이요?
아니요. 20대 초반이긴 한데 다 혼전으로 해서, 근데 이제 댓글들을 보면은 다 너무 축하해요 그런 댓글들도 많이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빠른. 음, 맞아.
많이 바뀌긴 했구나.
아니,
또 너무 노출이 잘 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영향도 없잖아 있지 않을까 미래에 좀 그 생각도
약간 요것도
아,
들더라고.
나는 약간 요게 다시 레트로인가? <laughs> 조선시대 때 막 일찍 약간 이것도 도나?
<laughs> 아,
<laughs> 이런 생각이 좀 약간 드는 거야.
아, 돌 수도 있죠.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보면서 좀 안타까웠어.
음,
물론 이제 단편적인 것만 볼 수도 있는데, 우리도 20대를 안 겪어본 게 아니잖아. 근데 겪어봤을 때, 아, 저 나이엔 저거를 했어야 되는데 뭐 이런 것들. 근데 이제 그 중에 한 명이 승무원이 꿈인 친구가 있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친구의 친구도 이 친구 때문에 이제 그 승무원의 꿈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 친구는 대학을 진학을 했고 그런 승무원 체험 같은 거 했다. 막 이렇게 친구랑 얘기를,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런 생각 들 수 있잖아.
실습 나가고 속상하지.
속상하지. 물론 이제 큰일이죠. 한 아이를 키워내는 거. 그리고 책임감이 있었다라는 건 참 좋은 거긴 하지만 조금 안타까웠어요.
자, 일단 깔고 갑시다. 우리는 꼰대다. 여기서 <laughs> 이제 자, 저희는 꼰대예요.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인정하고 들어가고요.
자, 이 영상 자체가 그냥 꼰대 영상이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어른들이 하는 얘기가 다 똑같은 것 같아.
어, 음,
나는 몰라. 일단 사고치고 결혼을 안 했으면 좋겠어.
오, <laughs> 유교걸.
아니, 그러니까 그거야. 나의 미래 가치관이 있다.
음,
그거랑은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고딩이어도 나는 빨리 결혼해서 내 가치관이 이거 이거고 나는 이걸 할 거야. 이런 거랑 그냥 무작정 아이가 생겨서 결혼하는 거랑은 약간 다르잖아.
음,
맞아,
그렇죠,
느낌이.
맞아.
그렇죠.
그건 것 같아. 진짜 내가 언젠가 내 가정을 꾸리고 막 그거에 조금 있었던 사람이면은 거기에 그런 일이 생겼을 때 대하는 방식도 다르긴 하겠지만 아무 생각이 없다가 일이 벌어지거나 아니면 그런 경우도 있어요.
맞는 것 같다. 계획이. 음.
연애하다 보면 너무 사이가 좋으니까 아 몰라, 애 생기면 책임지지 뭐 이렇게 갑자기 막 마음이 뿅 하고 막 그냥 생길 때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너무 무책임한 말이다. 음,
맞아.
근데 그런 충동적인 생각은 조금 지양하고 되돌아봐야지.
음. 꼰대, 꼰대.
네.
꼰대 꼰대.
우리가 그래서 방지위원회 아니에요?
꼰대, 꼰대.
쇼츠로 막 그거 올리고.
아, 우리 지금 요즘 성교육 선생님으로 지금 추대를 받고 있어요, 이렇게.
맞아. 아니, 얼마 전에 학교 갔는데 선생님 알아봤다 했잖아.
아, 학교 선생님이 알아보신 거지. 학교 선생님이.
어, 어.
학교 수업 같은 거 나가면 이런 영상 같은 거 보여주고 했단 말이야.
그치, 성경의 영상.
근데 요새는 보여달라고 집에 가서 보고. <laughs> 이거 약간 민망한 거예요, 요새. 왜냐면 선생님이 또 계시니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니, 엊그저께 유튜브였는지 틱톡이었는지 댓글에 저분 작년에 우리 학교 왔던
어.
두 명!
분이라고 언니한테.
두 명이나!
언니한테?
오!
언니를 기억해.
어쨌든 책임을 지고 아기를 키우고 한다는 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맞아요.
근데 이게 조금 비일비재한 문제인 것 같기는 해요. 저도 이제 인터넷에서 글 올라오는 걸 읽으면 뭐 아들 여자친구가 임신을 했다고 한다. 양가에서는 좀 지우고 얘 인생을 살아줄 수 있게 좀 해주려고 하지만 너무나 안 된다고 자긴 절대 못 지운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음,
이런 고민들도 꽤 많이 올라오게 되잖아요.
맞아요. 며칠 전에
아,
기사 뜬 분?
기사가 뜬 분, 그걸 보고 역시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
어,
좀 잘 살았으면 조금 더 좋은 시선으로 봤을 수 있었을 텐데 약간 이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우리 입장에서 그럴 수 있지. 어리니까.
어,
어리니까 저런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근데 그 기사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내가 아직 그 집안에 무슨 일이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모르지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도 생각해봤어요. 저거 산후우울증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어.
근데 요즘 친구들은 워낙 이제 미디어가 빠르고 내 마음을 좀 항소할 수 있는 곳이 있다 보니까는 저거는 그냥 되게 엄청난 산후우울증의 한 거였는데
맞아. 부분인데,
음.
너무 이게 확대가 되어버려가지고 너가 애니까 그런 거야 라는
음. 음.
음,
시선까지 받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
그치, 그럴 수도 있지.
어쩔 수 없는 편견에 또 갇혀지게 되는 거지.
어.
또 얼마 전에 꼬꼬무를 봤어요.
어,
그 인천에서 호프집에서 불이 나가지고 다 죽은 사람들이 다 고딩 중딩들인 거예요.
음.
어.
중고딩한테 술 줬던 술집인 거야.
술을 팔았던 거야?
어.
어머머머.
그 사람이 잘못을 한 거지. 이 사람은 애들을 상대로만 장사를 계속했던 거야. 근데 이제 그 사건의 피해자들이 어느 순간에 질책을 받기 시작을 했대요. 니들이 고등학생인데 거길 가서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았냐.
음. 음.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런 걸 보게 되면은 뿌듯한 마음도 들 수도 있고 응원하는 마음도 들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또
그렇지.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
어.
그치, 그냥 아유 좀 답답한 마음도 들긴 하는데 이런저런 거 다 생각해보면은 조금 시야가 트일 수도 있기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음. 맞아요.
그치. 그리고 이런 현실이나 이런 걸 얘기해준 사람이 없잖아, 사실.
어.
맞아.
모르고 난다고 하는 것처럼. 근데 막상 이렇게 맞닥뜨렸을 때, 어, 이거 어떻게 하지?
그치.
할 수가 있으니까.
음. 주위를 지나가다가도 사실 나이를 요새는 잘 모르잖아요. 근데 어릴 수도 있고 고등학교 다니면서도 또 애를 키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세상이 좀 많이 바뀐 것 같긴 해.
맞아, 맞아.
저는 소아 키우면서 사고친 느낌처럼 저를 바라보는 사람 꽤 많았어요. 이제 얼굴이
어,
어.
좀 동안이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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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서 아직도
보니까
그치.
동안이에요.
애기 데리고 다니면은
작으셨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약간 그 시선에 느껴지죠?
그치, 짜증나지 조금. 근데 내가 이걸 짜증난다고 생각하는 것도 나도 편견에 갇혀있는 건 거잖아.
들 들었는데.
어.
그렇긴 하지.
안 짜증내도 되는 건데.
음.
이제 저는 고딩 엄빠를 프로그램으로 안 보고 짤로 많이 봤거든요.
어, 아,
어.
근데 짤 제목이 다 뭐냐면 그 출산 장면에서 애 낳는지 힘든지 모르고 애기 낳는 이럴 줄 몰라 찡 막 이러면서
어,
어.
너무 아파하는 모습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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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나오니까 존나 아파 진짜.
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단순히 그냥 애를 낳는다 그냥 뭐 그 정도만 알고 있지 사실 고통은 진짜 우리도 겪어보지 않았을 땐 몰랐잖아요.
어,
아니 우리 마마님들 중에서도 댓글에 저 다음 달에 애기 낳는데 이런 줄 몰랐어요. 뭐 몸 상태 변화도 아예 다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많아. 맞아, 맞아. 우리가 올려드린 영상 보고 아시는 분들도 많고, 그 얼마 전에 영화 10개월의 미래인가?
음,
그것도 이제 대학생이 덜컥 아기가 가져서 어떤 언니를 만났는데 산부인과에서 너무 반가운 거야.
어, 어,
같이 임신했으니까. 언니 내가 이렇게 반가울지 모를 거야. 막 이러면서 그 언니가 나중에 출산했는데 유축기를 여기 이렇게 달고 막 일하는데 막 울면서 애를 얘가 나를 다 망가뜨리고 나왔어.
어, 어.
울면서 얘가 나를 구석구석 다 망가뜨렸어. <laughs> 이럴 줄 몰랐던 거야.
그치, 몰랐지.
그치.
우리 영상을 조금 많이 퍼가셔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여기저기.
그래, 이게 진짜 현실을 여인천하에서 봅시다.
그래요. 여러분.
아, 뭐야, 고딩 엄빠로 시작해서 우리 채널 홍보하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낳기로 한 것도 책임감 있는 행동이긴 하지만 마음이 좀 엄마의 마음으로 좀 그런 거지.
나는 하영이가 그랬다면 나 어떻게 생각했을까? 왜냐면 거기서 좀 감정이입이 되면서 이 고딩의 엄마가 나오셨는데 나이가 되게 어려.
이입되지. 친정엄마.
46인가 그랬어.
<laughs> 얼마
그래.
졸지 할머니가 된
차이 안 나, 우리.
아니, 근데 엄마도 애를 일찍 낳으신 거지.
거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3대가 애를 빨리 낳은 경우가 많더라고. 근데
근데 그때는 100세 시대 이런 게 아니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굳이 그러면 나중에 100세까지 살면 뭐 증손녀까지 다 보고 막 그럴 수 있는 거잖아.
<laughs> 그럴 수 있지. 증조 할머니 막 이러면서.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예. 나 순리대로 살고 싶어 그냥.
<laughs> 아, 그게 순리일 수 있잖아요.
그게
언니, 조선시대는 그게 순리였잖아요.
아, 그때 근데 빨리 죽었잖아.
아, 그렇지. 아, 80살, 그래서 팔순잔치, 칠순잔치를 했었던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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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서도지. 근데 요새는 웬만해서 칠순잔치 잘 안
안 하죠, 안 하죠.
그쵸, 이제 70도 젊다.
하잖아요. 그니까,
젊은 날.
어쨌든 나는 애를 갖고 싶으면 나중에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 나이에 때 해볼 수 있는 거는 후회하지 않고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
혹은 만약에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선택했다 하면은 정말 그러면 긍정의 회로 돌려.
응, 응.
빨리 키우고 놀아야지.
그래, 그래, 그래.
왜냐면 이것도 진짜 우리가 40, 50대 되면은 완전 이게 바뀔 수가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네가 짱이다.
맞아. 맞아.
네가 최고야. 막 이렇게. 또 지금 듣는 모진 말 같은 경우도 그냥 잘 들을 말 잘 듣고 흘릴 말 잘 흘리고.
근데 나 하나 딱 부러운 건 있었어.
뭐?
아빠가 나이가 어리니까 애를 엄청 잘 봐요.
잘 놀아줘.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우리 남편은 막 지금 개쩔어가지고 막 못 보는데, 그거 딱 보면서, 아, 역시.
몸으로 놀아줄 수 있다.
오, 그건 딱 부럽더라고요.
그거는
그거는.
<laughs> 드라마나 예능은 좀 멀리 있지만 여인천하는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거는. 음.
<laughs>
자, 10대부터 50, 60대 산모까지 <laughs> 저희는 응원하니까 화이팅! 화이팅!